140페이지 보충학습 집합의 연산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표현할 건데 전체 집합하고 부분 집합 A, B가 있을 때 요거와 같은 표현을 한번 찾아봐라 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러면 요거는 결국 물론 같은 케이스 A하고 B가 같을 수도 있지만 A가 B에 포함되어 요 형태라고 본다면 됐죠? 자, 봐봐 오빠. 얘는요 합집합이야. 그러면 당연히 합집합이면 B로 들어가죠.
네.
교집합이면 누가 들어가? A 들어가. 그렇지. 그래서 얘네가 나온다는 얘기야. A 빼기 B, A만 들어가, A만 들어가, A만 들어가, A만 들어가는 거 있어? 없어, no. 그래서 공집합.
네.
됐어요? 자, 요거는요. 요 케이스잖아. 이거를 이제 부정법칙이라, 요거 반대는 얘네들을 다 바꿔주면 돼.
네. 네.
여집합, 그치? 그래서 얘가 반대, B의 여집합.
네, 여집합.
요거 반대. 그렇지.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지.
네.
너무 쉽죠?
네.
괜찮아?
근데 저것도 바뀌어버리면 원래는
바뀌어버려야 돼.
저거 C 표시가 오른쪽으로 돼야 돼.
아니, 근데 얘가 이거잖아. 요거잖아. 요거잖아. 왼쪽으로 바뀌어야지. 되겠어?
네.
왜냐면 요거 그대로 해주시면 돼. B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라고 본다면 이거가 이해가 안 되면 얘가 전체 집합이야.
네.
그러면 B의 여집합이면 여기 아니야?
네. 아, 네.
그치? 여집합의 개념은 원래 집합보다 B가 더 큰 아이인데 걔가 여집합으로 가버리면 여집합은 범위가 더 작아질 수밖에 없잖아.
네. 네.
그래서 A의 여집합은 얘가 더 커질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A의 여집합에 포함이 돼야지 B의 저기가. 그치? A의 여집합이 그러면 얘가 더 크다라는 얘기라고.
네.
잠깐만.
그러면
얘, 잠깐. 위치를, 아, 요거로 바꿔버렸다고 내가?
네.
아이고, 이거를 그러면 헷갈리면 이렇게 하지 말고, 아이고, 이런 바보 같은 이라고. 이것만, 그러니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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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이렇게 해준다고.
네.
그거로 표현하고 싶었던 건데, 내 마음하고는 다르게 됐네. A란, 손목. 자, 그 다음에 얘는 A의 여집합이, A의 여집합이면 이 부분이죠.
네.
A의 여집합 얘가 전체 집합 B하고 A의 여집합하고 B는 여기잖아.
네.
그거하고 합집합이면 전체 집합 아니겠어, 당연히?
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공집합이야? 그럼 공집합이라는 건 A하고 B하고 교집합이 없다라는 뜻이잖아.
네.
맞아. 이렇게 되면 당연히 A만 들어가는 A지.
네.
B만 들어가는 거는 B잖아. 그렇지. A가 B의 여집합에 포함이 되죠, 당연히.
네.
그 다음에 B가 A의 여집합에 당연히 포함이 그렇지.
돼요.
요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다.
예.
괜찮아?
예.
예.